안녕하세요. 체리주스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박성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주로 활동하는 곳은 SLR 클럽이라는 곳에 캐논 포럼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캐논의 EOS RP의 선행체험단에 제가 뽑히게 돼가지고 이렇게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오늘이 2월 13일이니까요. 내일 날짜로 2월 14일 1시 날짜로 아마 공식 발표가 되는 이 EOS RP의 먼저 소개기, 그 정도로 얘기할 수 있는 영상을 먼저 좀 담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한 한 달가량, 협의에 따라서는 조금 더 길게 갈 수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한 달 남짓 제가 이 EOS RP의 사용을 좀 해보면서 이런저런 정보를 좀 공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사진으로 이렇게 몇 컷 찍고 텍스트로 남기는 것보다는 영상으로나마 그래도 조금이라도 말씀을 드릴 수 있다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봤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EOS R이고요. EOS R이 나오고 10월달에 나왔죠? 10월달에 나오고 이제 1월달이니까, 아, 2월달이죠. 1월이 너무 정신없게 지나가서, 2월달인데, 이제 요 카메라의 출시 날짜가 아마 내일 공개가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스펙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 공개가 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마 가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전달을 들은 바는 있지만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함구를 하고요. 일단은 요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보급형 바디로 나왔습니다. 6D Mark II, 6D 라인업에 해당하는 카메라로 내용을 전달을 받았고요. USR이 보통 5D 계열의 라인업을 상징을 한다고 하면, 보급형 풀프레임 카메라의 이제 그레이드를 가지는 것이 이 EOS RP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EOS RP는 특별히 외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 RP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거의 없고요. 이쪽에 레터링으로 글자로 적혀 있는 요것만으로 EOS RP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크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높이가 좀 낮아졌고요. 그 다음에 뷰파인더가 들어가 있는 이 헤드 부분이 좀 더 눌린 느낌으로 작아졌고, 그리고 요 그립 부분도 조금 더 깎인 느낌으로 그렇게 설계가 되어졌습니다. 위쪽 상단에 액정이 사라지고 모드가 이제 모드 다이얼이 그냥 들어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좀 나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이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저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단 액정이 사라짐에 대해서 크게 불만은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역시나 똑같이 EOS-R과 똑같이 전원 스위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이얼 역시도 이제 앞쪽 다이얼, 뒤쪽 다이얼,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셔터라던가 조리개를 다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제일 큰 부분이 EOS-R하고 큰 부분이 multi function bar죠. 혀가 짧아가지고 이 multi function bar가 사라지고 삭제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특별히 사라진 버튼 거의 없이 거의 후면부를 이렇게 보시면 거의 같은 레이아웃으로 버튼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EOS-R을 쓰시면서 이 body를 서브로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크게 사용하실 때 그 조작에 있어서 큰 괴리감 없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multi function bar가 또 있고 없고가 거기에 기능을 할당을 하셔갖고 쓰시는 분이셨다고 하시면 그게 또 있다가 없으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multi function bar에다가 기능을 설정을 해놓은 게 AF 방식을 뭘로 할 것이냐 이거를 할당하기 위해서 그쪽에 기능을 할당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볼 때는 슬라이드로 해서 사진을 넘겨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당을 해놨는데요. 일단 있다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확실히 위급 body에 있다가 없는 그런 부분은 불편함이 물론 있지만, 없다고 하더라도 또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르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애초에 사용을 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그게 어때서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될 것도 같습니다. 일단은 R하고 너무 비교를 하자면 조금 애매하고, 일단 이 카메라에 대해서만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은 그립감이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또 R하고 <laughs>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R보다 조금 높이가 조금 줄었기 때문에 이 새끼손가락에 대한 걱정이 좀 컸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만 일단 쥐었을 때 새끼손가락이 지금 잘 걸려 있습니다. 잘 걸려 있어서 이 무게를 지탱하는데 크게 그립감이 아쉽다거나 그런 느낌이 들지 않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 파져 있는 부분, 이 파져 있는 부분이 깊게 파져 있기 때문에 손에 제대로 딱 걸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 엔트리급의 카메라가 가지는 그립감 치고는 꽤나 괜찮다. 그리고 이쪽 뒤쪽 부분에 걸리는 요 폼도 꽤나 견고하게 잘 손에 걸려 있어서 괜찮다라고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R과의 비교 시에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이건 제가 느꼈던 부분이나 다른 분이 이렇게 미팅 자리에서 만져보시면서 하셨던 말씀인데, R보다는 요 그립 부분이 요쪽 걸리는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이 조금 덜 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에 이쪽 부분은 깊은데 이쪽 부분은 깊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무거운 렌즈를 꼈을 때에 이쪽에 걸리는 무게에 대한 좀 무게감이 조금 더 피로도가 있는 편이기는 해요. 하지만 큰 무게를 느끼려고 하면 꽤나 무거운 렌즈를 꼈을 때의 이야기고요. 그게 아니라 일반적인 렌즈를, 일반적인이라고 한다면 이 카메라 자체가 이제 그레이드가 조금 엔트리 모델이다 보니까 보통 사용을 하시는 렌즈가 조금 비교적이라 함은 이렇게 앞에 렌즈들이 있지만 무거운 렌즈들, 이렇게 크고 무거운 렌즈들을 사용을 한다고 하면 조금 무게감이 더 느껴질 수 있지만 제일 많이 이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런 35mm RF 렌즈를 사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은 굳이 따지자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무게에 대해서는 배터리를 빼고 봤을 때는 440g, 배터리를 넣었을 때는 480g 정도의 무게를 보인다고 하고요. 들어가는 배터리는 LP-E17, 17, 요런 EOS M50, 그 미러리스에 들어가는 배터리하고 똑같은 배터리라고 합니다. 사실 LP26N하고 똑같은 배터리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일단은 이 배터리도 기존의 미러리스 유저가 기변을 했다고 했을 때는 그런 여분 배터리를 갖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 또 그런 의미에서는 배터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용량에 대해서는 좀 사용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기존의 미러리스에서 사용을 하고 있던 배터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사용을 해본 다음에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얼마나 배터리가 버텨줄지에 대해서는 100% 완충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몇 컷을 찍을 수 있는지는 실사용에 대해서 몇 컷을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이든 혹은 텍스처를 통한 정보의 전달이든 좀 내용 전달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하면 일단은 swivel 액정. 지금 캐논의 미러리스가 굉장히 큰 강점으로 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6D 마크 투에서도 이 부분 하나 때문에도 정말 큰 방어를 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selling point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고 빠지고 그 앵글에서 원하는 앵글을 만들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이 swivel 액정이 여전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디 이동을 한다고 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동을 하면 스크래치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을 덜 수가 있죠. 그리고 셀카를 찍을 때에 또 이렇게 보고 촬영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고스란히 잘 들어가 있는 점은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제가 영상을 EOS R의 swivel 액정으로 통해서 바로 촬영을 보면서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5D 마크 4를 사용하면서는 핸드폰 어플을 통한 통신으로 해서 이렇게 화면을 간간히 확인을 하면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런 과정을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적인 부분에서 한 가지 더 짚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이 SD카드 슬롯인데요. 일단은 dual 슬롯은 아니에요. EOS R도 그렇지만 EOS RP도 dual 슬롯은 아니고요. 슬롯이 하나만 들어가는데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SD카드가 들어가고 슬롯이 하나입니다. 하나여서 네, 하나죠. 네, 지금 새벽 1시가 넘은 시간에 이걸 리뷰를 하려고 하니까 지금 2시 반, 새벽 2시 반에 이걸 찍으려고 하니까 조금 머리가 팽팽 돌아가지가 않는데요.
일단은 SD카드가 하나가 들어가는데 이 슬롯의 위치가 지금 EOS R 같은 경우는 손잡이 안쪽에 이쪽에 이렇게 슬라이드로 열어서 오픈을 하고 메모리 카드를 꽂는 형태였다면 이건 아예 밑에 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미러리스카메라, 일반 EOS, 일반 미러리스 카메라라고 하면 조금 이상한 얘기일 수 있지만 일단은 캐논의 미러리스 카메라의 형태를 보면 이 밑에 쪽으로 들어가는 형태가 많죠. 이제 그런 형태를 고스란히 형태를 지니고 있는데 이게 이쪽에 있는 경우보다는 밑에 쪽에서 꽂히는 경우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쪽에 이제 자리를 하다 보면 견고하게 만들어졌다라는 전제하에서라면 별 걱정이 되지 않지만 엔트리급은 조금 뭐랄까 그 내구성에 대해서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데 계속 있다 보면 가령 예를 들면 EOS 6D 같은 경우에 이제 이쪽에 똑같이 또 자리를 하고 있죠. 오래 쓰다 보면 이쪽이 떨그덕떨그덕 떨그덕 거려요. 예전에 5D 초창기 버전이 이제 크게 이렇게 옆에 자리했던 그런 부분을 열면 이제 CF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또 되게 떨그덕떨그덕거리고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되게 좋지 않은 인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너무나 좋아하는 카메라인데 오래 썼던 카메라지만 그런 부분은 아쉬웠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깔끔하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은 훨씬 더 잘한 디자인적인 선택, 혹은 기능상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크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일단 제가 좀 남자 손치고는 키가 작기 때문에 손도 작아서 크게 그립감에 무리를 받지를 않아요. 만약에 여성분이라고 하면 제가 일반적인 여성분들 손보다는 그래도 좀 큰 편인데요. 그래서 일반 여성분이 손에 쥐었다고 했을 때는 크게 무리감이 없는 그런 그립감을 가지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별도의 액세서리로 아마 밑에 쪽으로 한 1cm는 안 되겠지만 그 정도의 그립감을 더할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가 같이 발매? 별도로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것을 끼게 된다면 손이 좀 크신 남자분이 이렇게 쥔다고 하시더라도 새끼손가락이 남아서 곤란함을 겪는 그런 일은 좀 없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그 외에 지금 카메라를 사실 뭐죠? 12일 날 저녁에 받아가지고 이게 또 엠바고가 있기 때문에 바깥에 들고 다닌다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또 밖에 돌아다니다가 눈에 띄거나 그러면 곤란하니까 이제 밖에서 거의 찍을 수도 없고 안에서 살짝살짝 만져본 게 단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제품이 가지는 특별한 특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단계는 아니고, 일단 이렇게 카메라의 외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거의 끝나가는 영상인데 이렇게 말씀드린 게 좀 이상하지만 일단은 안쪽에 CCD만 한 번 더 열어서 확인해서 보고, 이제 나머지 더 깊숙한 이야기는 한 2주 후, 길다면 한 3주 후 이때쯤이면 제가 아마 이 카메라를 가지고서 촬영한 데이터라던가 경험이 좀 쌓일 테니까, 그러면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다른 미러리스카메라 혹은 DSLR 그리고 제일 가까운 EOS R과의 그 경험적인 좀 차이를 좀 추려가지고 또 샘플 사진들과 좀 함께 해가지고 또 정보를 제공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것만 보도록 하죠. 네, 열어봤습니다. 지금 차이점이 뭐냐면 EOS R 같은 경우는 전원이 내려가면 좀 이따가 바로 이렇게 셔터막이 내려와가지고 센서하고 외부하고 이렇게 바로 노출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EOS RP에서는 그 기능은 빠졌어요. 그 기능은 빠졌고, 네, 아쉽다라고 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기능이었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렌즈 접점이 12개일 겁니다 아마. 네, 기존의 EF 카메라가 그 접점이 8개일 거예요. 9개인가? 8개가 맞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일반 EF 카메라의 마운트에는 요렇게 접점이 있는데 한 8개가 맞을 겁니다. 이렇게 접점이 있는데 RF mount는 훨씬 더 개수가 늘어나가지고 12개예요. 그래서 그 렌즈하고 카메라하고 정보를 전달을 할 수 있는 그 여지가 훨씬 더 늘어나다 보니까 이 카메라하고의 궁합을 맞출 때에 물론 이런 어댑터 링을 이용을 한 EF 렌즈의 활용은 고스란히 그대로 가져가되 RF 렌즈를 사용을 함께 하게 되면 훨씬 더 쾌적하다는 건 보통 얼굴 인식이라던가 이렇게 트래킹을 한다던가 그런 부분에서 wobbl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초점을 못 맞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그런 답답함에서 훨씬 더 쾌적한 모습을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일단은 이 EOS RP는 타겟층이 처음 이제 카메라를 시작하는 이제 초보자 분들이라던가 혹은 crop body를 기존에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 조금 무리가 덜하게 full frame 카메라로 넘을 수 있는 그런 기존의 6D가 해왔던 그런 역할을 바로 이어받은 그런 미러리스 카메라인데요. 일단 440g, 480g 요런 무게의 렌즈 자체도 굉장히 가벼운 35mm 같은 요런 조그만 렌즈를 껴서 사용을 하게 되면 그 자체도 굉장히 가볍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제가 남자라서 가벼울 수 있는데 여자분께는 어느 정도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잠깐 와이프한테 좀 이거를 들어보라고 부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얘기를 했고, 사이즈도 핸드폰이 옆에 있으면 또 비교를 할 텐데, 일단은 사이즈 자체도 일반 요즘에 노트 시리즈라고 하는 그런 핸드폰이나 아이폰 XS 맥스 이런 카메라하고 비교하면 크게 길이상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이제 full frame 카메라라고 하면 생각을 하는 큰 카메라 이런 이미지를 굉장히 벗어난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타사의 카메라도 굉장히 작고 경박단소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얼마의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느냐는 좀 만져보셔야 아시겠지만 일단은 상대적으로 가볍다는 거는 확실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 뷰파인더에 대한 얘기도 좀 더 하고 싶은데 너무 이야기가 길어지면 또 다음에 할 얘기가 없으니까 일단 좀 더 활용을 해보고 좀 더 써보고 느껴본 다음에 확실하게 내용을 전달할 수 있을 때에 조금 더 정리를 해서 내용을 줄여서 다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날 발표하는 날에 좀 어느 정도 한국 국내에서도 이렇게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을 이렇게 좀 만들어 봤고요. 좀 더 사진으로 내용을 전달할 수 있게끔 인스타든 혹은 SL 클럽을 통해서든 좀 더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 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